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자, 이제부터 홍도 해안선거리 이십 점 팔 킬로미터, 약 오십육 킬로미터를 약 두 시간 정도 시간을 소요하면서 유람을 서서히 시작할 겁니다. 유람이 앞서서 선내를 순하게 되면은 구명, 뗏목, 부기, 부완, 철기 이런 장비들은 선 입도를 하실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홍도를 오신 분들 계세요? 어제 어제 오셔 깃대봉 다녀오셨어요? 조금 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승선을 하신 분 두 분은 제가 봤을 때는 깃대봉을 오늘 오셔가지고 다녀오시려고 저렇게 바쁜 걸음을 하셨는데, 제가 왜 깃대봉을 강요를 하냐면은 깃대봉 개방한 지가 몇 년, 이 당산은 붉은 동백꽃 꽃나무로 이루어져 있죠. 동백꽃 굴단지고요. 홍도에는 오백여 종의 희귀식물이 자생을 하고 있는데 거기가 사철나무, 잣밤나무, 소나무, 향나무로 이루어져 있어 홍도는 가을철 때도 단풍을 보기가 힘든 곳이며, 봄철에 오시게 되면 산 진달래와 벚꽃이 피고 한여름철에는 해안선을 따라서 원추리꽃이 노랗게 물들 때 홍도는 더욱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관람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홍도는 가을보다는 봄, 여름이 좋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초등학교 주변에 가보신 분들 계세요? 거기 아직까지도 노란 꽃이 원추리꽃입니다. 금년, 자, 이 모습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이 유람선 홍도에는 이런 유람선 여섯 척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데요. 얼마 전만 해도 이런 유람선은 이곳 주민의 일개인의 소유였습니다. 일개인의. 그러는데 지금은 우리 홍도 주민 모두가 주식 협업적으로 공동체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모두 다 여섯 척 유람선 모두가 구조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우측에 계신 분들은 에, 이 좌측으로 오셔가지고 줄을 서가지고 저 승무원에게 카메라 주시고, 임의대로 촬영을 하실 분들은 저 뒤편 쪽 공간을 이용하실 때도 뒤편 쪽에서 촬영하실 때도 서로가 자리를 양보를 하세요. 자, 유람선 앞쪽에 서로 마주보고 있는 저 바위가 형제바위 남매봉입니다. 자, 형제바위 남매봉이고, 뒤편 쪽에 생긴 저 모습은 카르모습, 카르모습. 자, 분리가 되죠. 여기다가 멈춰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아요. 어, 이렇게 분리가 되죠. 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서 갯바위에 접어날 텐데, 앉아 계셨다가 촬영.
물가가 났을 때, 애국가가 났을 때 여러분들 티비에서는 가장 먼저 보았던 절경. 옛날에는 이런 유람선으로 유람을 하지 않고요. 적은 배를 타고 구경을 한 시절에는 이 문을 다 통과를 합니다. 지금도 오 톤 미만의 소형 선박을 이용하면 다 통과를 하지요. 홍도 감만시장. 자, 유람선 앞쪽이 어디고 뒤쪽이 어딘지를 모르요. 자, 이 바위를 유람선 뒤편 쪽으로 놓고 물 수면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올려다보시게 되면은 물개 한 마리가 기어 올라오는 모습. 어디서 앉는가는 몰라도 천지분간을 모르구만. 이 말을 알기는 아요. 여기가 전라도요. 전라도. 어? 자, 뒤편 서서 눈을 뜨시고 유람선 앞쪽 우측면 보세요. 이렇게 넙다랗게 나열이 되어 있는 이 바위는 열두포구 병풍. 이 앞쪽의 조그만 바위는 옛날에 할아버지들 머리에 썼던 당근. 자, 카메라 가지고 계신 분들, 자, 자기 모습을 여러분들 배경 삼아서, 아, 자기 모습을 여가지고 제가 소개하는 명소를 배경 삼아서 그냥 촬영하신 분들, 이 모습이 여러분들 눈에 들어왔을 때 이 중앙 부분에 오셔가지고 카메라 주세요. 제 승무원에.